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자, 오늘 미디어 쇼케이스는 앨범과 곡에 대한 멤버들과의 간단한 대화에 이어 타이틀곡 퍼포먼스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퍼포먼스가 끝난 뒤 멤버들과 새 앨범 Dimension Answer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누고 현장에 계신 기자님들의 질문을 받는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Dimension Dilemma에서는 이제 데뷔 후 마주한 세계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알게 된 소년들이 이제 다양한 욕망 속의 딜레마에 빠지고 이제 정답을 찾기 위해서 달려나갔었는데요. 이제 이번 앨범인 Dimension Answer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그렇게 내달리던 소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시작하고 결국에는 세상이 틀렸음을 깨닫고 그 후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네, 이번 타이틀곡 Blessed Cursed는 자신들에게 주어지고 이들을 길들이려고 했던 조건들이 축복인 줄 알았지만 오히려 저주였다는 것을 깨닫고 축복이든 거짓이든 저주이든 상관하지 않고 내 삶을 살아나가겠다, 참견하지 말라라고 외치는 소년들의 이야기를 담은 곡입니다.
노래 속 소년들이 자신들의 삶은 이제 알아서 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것처럼 저희 엔하이픈도 저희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저희의 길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어서 좀 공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2월에 첫 팬미팅 이후에 저희가 두 개의 앨범을 내면서 곡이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엔진 여러분들 앞에서 더 많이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엔진 분들이 많은 응원을 보내주셔서 더 뭔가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아티스트로서 모든 무대가 소중하지만 역시 팬분들 앞에서 직접 퍼포먼스하고 무대하는 건 좀 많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오프라인 공연이 더욱더 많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이제 엔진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났는데 엔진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 없이는 솔직히 이루어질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열심히 하는 엔하이픈이 되겠습니다.
연습실에 있을 때도 항상 엔진분들이 앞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는 그런 습관을 많이 들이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엔진분들을 위해서 소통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꾸준히 위버스나 여러 가지 SNS를 통해서 대화를 많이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데뷔 때부터 좀 뭔가 다크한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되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컨셉들의 곡들이 되게 많았었는데요. 그만큼 이번에도 이제 Blessed Cursed도 그런 느낌의 곡으로 다시 돌아온 만큼 뭔가 저희다운 그런 이미지 뭐 그런 컨셉, 그런 강한 인상을 남겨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들을 저희가 생각을 하고.
2022년에는 월드 투어를 통해서 저희의 음악과 퍼포먼스로 이제 엔진분들과 좀 더 연결되는 그런 시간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느 때보다 정말 열심히 준비한 리패키지 앨범 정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